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가 250 리본꽈샤 중에서 이제 다리 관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서혜부 쪽에는 림프관들이 많이 막혀 있기도 하고 해서 잘 털어줘야 되겠죠. 그리고 이제 특히 다리를 날씬하게 만들기 위해서는 대퇴사두근이라고 해서 우리가 허벅지에 4개의 기둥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제 중요한 거는 이제 손을 쭉 내려서 닿는 가운데 손가락에 닿는 부위가 바로 풍시라고 하는 혈자리입니다. 이 혈자리가 막히게 되면 풍이 온다라고 해요. 그래서 미리미리 우리가 예방하고 증진하고 재생시키는 것이 우리가 건강하게 장수할 수 있는 목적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실제적으로 다리를 관리를 해보면 위경락 쪽에서 많이 막혀 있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다리가 무겁고 다리가 저리고 또 다리가 너무 힘들다고 하시는 분들, 걸을 때 무거운 걸음을 걷고 하시는 분들은 위경락을 제대로 풀어주면 정말 가벼운 그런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 지금 하는 곳은 양구라고 하는 혈자리가 있는 위경 중에서 극혈로 사용이 되기도 하는데요. 우리가 실제로 위경을 쭉 이제 따라서 괄법을 하다 보면 막혀 있는 부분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다리가 지금 크게 이렇게 두꺼운 다리거나 그리고 살이 많이 있는 그런 다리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셀룰 그리고 어혈 독소들이 많이 있는 편입니다. 특히 이제 우리가 사타구니 쪽에서 쭉 그 대퇴사두근 중에서도 이제 대퇴신경이라고 하는 부분이 이 허벅지에서 이렇게 시작이 되죠. 이 부분에서 그러니까 여기도 잘 풀어서 이제 쭉 내리다 보면은 위경락 반대편에 있는 비장경락과 그리고 간경과 신장경락이 이 허벅지 안쪽을 따라서 흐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생식기라든지 우리가 이런 부분의 문제는 간경에서도 많이 잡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허벅지 안쪽을 잘 괄법을 해서 또한 이 안에 있는 셀룰라이트들이 많이 뽀개지는 그런 효과를 볼 수가 있고요. 특히 간경락 중에서 음포라고 하는 이 자리는 우리가 많이 피곤할 때 괄법을 하게 되면은 피로가 쭉 풀리는 그런 역할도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읍는천을 통해서 우리가 비장경락 쪽을 지금 가고 있는데요. 자, 비장경락도 쭉 올라와서 엄지발가락 쪽으로 이제 올라오는 거고요. 자, 다리를 일단 괄법을 해서 쭉 펴놓으면은 근육들이 제대로 힘을 딱 받쳐서 다리가 쭉 펴지는 그런 효과도 있고요. 지금 가는 곳은 또 이제 족삼리라고 하는 양릉천과 맞물려 있는 곳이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을 관리를 잘 해줌으로 해서 우리가 슬관절까지도 좋아지는 그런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 여기 족삼리는 우리가 이제 장병들이 예전에 전쟁터에 나가서 이제 오랫동안 걸어야 되니까 뜸을 떠서 뭐 걷기도 했다 할 정도로 족삼리는 굉장히 다리에 힘을 줄 수 있는 혈자리로 유명합니다. 그 외에 여러 가지 다양한 효능을 갖고 있기도 하지만 특히 다리 문제를 지금 다루고 있기 때문에 바로 밑에 이제 풍륭이라고 하는 또 혈자리가 있죠. 여기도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 가장 많이 효율적으로 쓰는 자리이기도 하지만 우리가 비만에서도 많이 사용을 하고 있는 그런 혈자리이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풍륭을 지나서 내려와서 이제 발목 쪽으로 오게 되면은 움푹 들어간 곳이 있어요. 자, 그래서 회계라고 하는 혈자리를 우리가 가기 전에 지금 위경을 지나고 있어요. 위경이 잘 풀려야 되고 지금 이제 회계라고 하는 혈자리 쭉 와서 이제 다시 엄지발가락 끝까지 음백대돈이라고 하는 것까지 쭉 가시고요. 자, 그리고 보통 이제 셀룰도 그렇지만 이제 우리가 노폐물 찌꺼기들이 다 이제 빠지고 나면은 그만큼 부종도 사라지면서 다리가 굉장히 가벼워지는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자, 발가락 사이사이는 림프절들이 있어요. 그래서 발가락 사이사이를 또 잘 관법을 해 주시고요. 특히나 이제 다리가 쭉 펴져.